지금 자, 왔지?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
자, 안녕하세요. 우럭귀신이에요. 네, 오늘 삼월 이십칠일 어, 마검포항에서 어, 서해권 광어 다운샷으로 탐사해서 나왔어요. 나왔는데 어, 물색도 지랄이고 어, 바람도 터질 거고 이따가 어, 그리고 어, 비 소식도 있어요. 오늘 참 거시기한 하루인데 그래도 어, 한번 나왔습니다. 뭐 낚시꾼이 배만 뜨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하여튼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laughs> 자, 오전, 어, 오전이 된다. 자, 삼월 이십칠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모자. 자, 오늘 여러분들 오늘 오늘 대결자는 어, 김일현님입니다. 김일현님. 일단은 동배지를 증정을 하고요. 대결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오늘 대결자, 어, 여섯 번째 대결자 김일현님입니다. 네. 자, 오늘 대결 내용 말씀해 주세요.
어, 광어 잡기.
광어 잡기?
예.
광어 안 나오는데 무슨 광어를 잡겠다고?
전 광어를 잡고 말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오늘 대결은 광어 잡기예요. 광어 잡기인데, 자, 일단은 아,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오늘 대결 내용은 광어 잡기예요. 광어 잡기인데 점점 대결자분들이 자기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여러분 광어 지금 무진장 안 나오는 거 알죠? 대결자분들하고 무승부가 나면 무승부가 나면 대결자가 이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서로 광어를 못 잡을 것이다, 이런 판단하에. 야, 햇반 인사 좀 해. 자, 여러분 저기 아루스 피싱 아루스 피싱 클럽의 어, 부매니저 부매니저 햇반입니다. 햇반.
안녕하세요, 햇반입니다.
끝이야? 야, 왔으면 아루스 광고도 좀 하고 좀 홍보도 좀 하고 해야지.
팀보스트 화이팅!
히트. 중간에 중간에 왔어요. 중간에 여러분 보이죠? 중간에 어, 우럭이 나왔네. 아, 최고티비님 오늘 뭐 마검포 해운어 타고 있어요. 마검포 해운어 타고. 히트. 오, 나이스. 뭔, 뭔가 무거워? 뭔가 무거운 우럭이네?
무거운데 가, 작네?
<laughs> 뭐가 무거운데 우럭이네?
자, 이날 썼던 장비와 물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 물때는 육물이고요. 고조차는 약 사백팔십에서 오백육십, 선사는 마검포의 해원호를 타고 있습니다. 로드는 곧 출시될 테스트 로드 쓰고 있고요. 릴은 코바쓰리 도요 제품이고, 라인은 일 점 이오, 쇼크 리더는 십육 파운드, 봉돌은 사십 호, 채비는 다운샷 채비 쓰고 있고요. 바늘은 스트레이트 사 호 쓰고 있고, 이날 이 광어는 카지미 제품의 워터멜론에 나왔습니다. 자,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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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여러분?
괜찮아.
놀래미인가? 오씨. 모르겠다, 뭔지, 씨. 광어다.
광어다! 와, 야! 대박!
<laughs> Yes! 에이! <laughs> 아.
여러분, 제가 뜰채질했습니다.
<laughs>
이 작은 뜰채로 지금 이 대광어를 떴습니다. 오늘 대결 드디어 뭐야?
와, 씨. 아, 봤지? 오.
진 사람이다.
플라이어. 와, 씨. 아, 여러분 봤지?
바닥에, 바닥에 놔, 바닥에 놔, 바닥에.
잠깐만. 자, 자, 삼십 초 동안 여러분 사이즈 맞추기 이벤트 하자. 지금 레드불이 지금 재, 재고 있고요. 자, 사이즈 재기, 사이즈 맞추기. 자, 요거, 요거 동배치 드릴게. 사이즈 잠깐만 얘기하지 말고 잠깐만. 자, 카운트 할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끝 할게요. 자, 사이즈 어떻게 돼요? 사이즈 어떻게 돼?
칠십사? 자, 여러분 칠십사예요. 칠십사. 자, 칠십사 제일 먼저 쓴 사람 빨리 불러줘봐요. 와, 씨, 여러분 한 번 더 봐, 한 번 더 봐. 야, 야, 한 번 더 봐. <laughs> 잠깐만. 잠깐 나와봐. 해, 해, 잠깐 나와봐. 나와봐. 해원호, 해원호 나와야 돼. 해원호 나와야 돼. 자, 해원호에서 잡은 칠십사 광어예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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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료 승선권이야? 아싸! 또, 또, 우리 또 카지, 카즈미 사장님 또 보고 계실지 모르니까 광고해야지 또. 자, 아까, 아까 쇼크리더를 터쳐 먹어갖고, 쇼크리더 터쳐 먹었고, 채비는, 채비는 요거 썼어요. 카즈미 거 스트레이트 사 호. 어, 직결, 직결할 시간이 없어갖고. 그리고 지금, 지금 광어는, 어, 워터멜론에 나왔어요. 워터멜론. 자, 요거 카즈미 거, 카즈미 워터멜론에 나왔습니다. 요걸로 칠십사짜리 광어를 올렸어요, 지금. 아, 킹제이님, 아, 네, 감사합니다. 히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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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우럭인데 다 걸었네? 어, 누나, 그, 고, 혜숙이 누나, 그, 어, 우럭! 나이스. 고기를 잡아서 그런지 하나도 안 추워요, 지금. <laughs> 자, 또 왔지? 우럭 같아? 우럭 같아요. 우럭 같아. 그렇지. 자, 봤지? 야, 잘 나오는데, 오늘? 어? 어, 안산 비 오기 시작했다고? 아, 미치겠네. 아, 안산에 비 오기 시작했대. 네, 오늘 날씨도 안 좋은데 출조했어요. 그냥 나왔습니다. 이따 비 많이 오면 그냥 들어가, 들어가 쉬든지. 지금, 자, 왔지? 바닥 왔지? 바닥? 멋있지? 휨새 봐, 휨새. 죽이지? 여러분? 어? 여러분? <laughs> 자, 자, 여러분. 세 명 속였어요, 세 명. 웜이, 웜이 이게 달려 있어요. 이거. 이거 보여요? 이거 누가 달아놓은 거야? 웜을 이걸 달아놨어요? <laughs> 야, 꿈틀이 없어졌다. <laughs> 여러분, 꿈틀이 어디 갔어? 아, 군산은 주의보 내려서 해경이 들어오라고 하여 입항 중인데요. 아, 진짜요? 어, 어, 네, 빠꾸미님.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아, 오늘 낚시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끝났고, 어, 자, 육 회 대결, 오늘 육 회 대결을 했는데, 어, 우리 일현님이, 어, 일현님의 미션, 광어 먼저 잡기, 광어 먼저 잡기를 했는데, 아, 좀 이쁘게 나와야지. 광어 먼저 잡기를 했는데, 아, 광어는, 광어는 아쉽게도 제가 먼저 잡았어요. 아쉽게도 제가 먼저 잡아서, 어, 오늘은 제가 이겼습니다. 네. 우리 일현님한테 마음이 좀 안 좋긴 하지만, 뭐 광어가 지가 와서 물은 걸 어떻게 해. 뭐 내가 잡으려고 한 것도 아니고, 어? 지가 와서 물었는데 어떻게 해요? 뭐 할 수 없죠. 하여튼 오늘 날씨가 안 좋은데, 어, 나와서 낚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도 올해, 올해 첫 광어, 어, 칠십사 센티미터짜리 첫 광어 잡을 수 있는 하루여서, 어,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 이만 날씨가 안 좋은 관계로, 어, 빨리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못다한 얘기는, 어, 다음 돌아오는 수요일 날, 어, 또 라, 라이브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네, 이만 방송 마칠게요. 죄송합니다. 어, 비가 와서 더 이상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오늘은 빨리 끊을게요. 여러분, 자, 이상, 어, 마검포에서 해원호 타고 광어 칠자 광어 소식 전해드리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돌아가는 뱃길에 흥얼거리는 콧노래에 춤추는 갈매기 친구. 랄랄라랄라랄라 랄랄라랄라. 아, 좋다.